안녕하십니까? 소윤섭의 팟캐스트는 4차원 생활의 도구를 사용하여 보이지 않는 범죄를 일으키는 4차원 생활의 가해자를 고발하고자 합니다. 사이비 종교단체의 4차원 생활의 가해는 지능범죄를 모방하고 있습니다. 의학지식을 활용하는 범죄이지요. 4차원 생활의 생체에너지와 두어를 사용하는 범죄는 조현병의 환경으로서 정신분열이 바탕이 된답니다. 사이비 종교단체의 4차원 생활의 범죄는 구성원으로 들어서거나 아니면 무조건 복종하거나 둘 중에 하나로서 피해자가 쓰러질 때까지 계속된답니다. 4차원 생활의 범죄의 피해자는 사이비 종교단체에 고개를 숙여야 되는 것이지요. 4차원 생활의 범죄를 겪는 상황에서는 스트레스가 상당히 높아요. 4차원 생활의 범죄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는 산화 스트레스를 만들고 만성염증으로 변하게 되죠. 산화 스트레스와 만성염증은 모든 질병의 원인이랍니다. 증상이 바로 나타나는 경증의 상황이 아닌 서서히 심각해지는 중증의 상황으로 발생되는 것이지요. 사이비 종교단체의 4차원 생활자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4차원 생활에 일찍 고개를 숙이면 숙일수록 고통은 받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지요. 사이비 종교단체의 구성원이 되거나 복종하는 숙주가 되면 4차원 생활의 피해는 없을 것이라고 말한답니다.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사이비 종교단체의 구성원이 되거나 복종하는 숙주가 된다고 해서 4차원 생활을 하지 않는 것은 아니지요. 오히려 매일같이 4차원 생활 속에서 살아간답니다. 고의적으로 피해를 당하는 4차원 생활의 범죄는 감소하지만 고의적으로 피해를 주어야 하는 4차원 생활의 범죄는 늘어난답니다. 4차원 생활의 피해자가 일찍 고개를 숙이게 된다면 가해자로 바꿔지게 되는 것이지요. 4차원 생활의 가해자의 환경은 편한 것이 아닙니다. 양심이라도 남아있는 사람이라면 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되는 것이지요. 4차원 생활의 가해자의 삶은 4차원 생활의 부조리로 살아가야만 하는데 스트레스가 쌓이게 된다면 자신들을 병들게 만들지요. 그래서 이들은 반사회적 인격장애를 가지게 된답니다. 4차원 생활의 양심은 일찍부터 피해자였을 때 사라지게 만들어 놓고서 원망과 분노로 살아가게 만들어 놓죠. 사이비 종교단체의 4차원 생활은 생계조차도 움켜쥐고 있어서 무슨 짓을 하든지 살아야만 한다는 강박관념에 시달리고 있지요. 사이비 종교단체의 4차원 생활은 반사회적 인격장애를 가져야만 하는 이유입니다. 피해자의 입장에서는 있을 수 없는 고통과 분노로 인식하지만 가해자의 입장에서는 4차원 생활이란 있을 수 없는 고통과 분노의 상황일지라도 그 누구도 말할 수 없고 하라는 대로 해야만 한다는 사회 분위기를 들먹이면서 반사회적 인격장애를 가지게 된답니다. 물론 사이비 종교단체의 4차원 생활은 상층부와 하층부의 모습은 다릅니다. 앞에서 언급한 상황은 하층부의 다수의 모습이지요.
상층부는 매일같이 가해자로 내몰린 하층부의 모습은 하지 않아요. 상층부가 해야 하는 4차원 생활의 가해를 하층부가 도맡아 하기 때문에 모습은 다를 수밖에 없답니다. 그래서 사이비 종교단체의 사람들과 이와 연관된 이들은 무슨 짓을 하더라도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해야만 들어서는 상층부로 들어가고자 하지요. 상층부의 독과점의 대물림은 이런 환경으로 시작되었답니다. 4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은 이런 환경을 그대로 빼닮았죠. 4차원 생활의 가해자가 아무리 반사회적 인격장애를 가지고 있더라도 이들도 인간이기에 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린답니다. 겉으로는 반사회적 인격장애를 보이고 있지만 속으로는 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지요. 4차원 생활의 가해자도 산화 스트레스와 만성염증으로 서서히 중증의 질병으로 바꿔지면서 고생하는 사람들은 많답니다. 전전두엽의 생체에너지와 두어를 함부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주요 장기는 망가지고 있는 것이지요. 4차원 생활의 불법을 사용하면 가해자보다 피해자의 고통과 분노가 있기 때문에 가해자는 그만큼 손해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큰 착각입니다. 피해자가 가해자의 고통과 분노를 대신 짊어지기 때문에 그 당시의 상황만은 가해자의 편리함으로 남겠지만 4차원 생활을 사용하는 생체에너지의 기력은 가해자로부터 나오는 상황이라서 신경계통의 손상과 만성염증은 가해자도 만만치 않답니다. 4차원 생활의 가해자들이 나이가 들수록 주요 장기가 망가져 있는 상황은 이유가 있답니다. 가해자도 4차원 생활의 산화 스트레스와 만성염증은 주요 장기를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지요. 험악한 범죄가 난무하는 오늘날의 사회에서는 약물 투여를 서서히 진행하면서 살인까지 저지르는 흉악한 범죄가 있답니다. 피해자를 서서히 죽여가는 것이지요. 4차원 생활의 범죄가 그렇답니다. 4차원 생활의 범죄에서는 살인과 같은 상황을 적용할 수 있는 근거도 존재하지요. 4차원 생활의 가해로 자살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피해자의 주요 장기가 암으로 전이되어 죽는 사람들도 있답니다. 죽은 사람들은 말이 없지만 살아남은 사람들은 증명해 줄 수 있지요. 하지만 조현병이라는 사회적 합의가 4차원 생활의 범죄를 밝혀내는 것을 막아놓고 있답니다. 조현병으로 야기되었든 야기시켰든 강력범죄가 진실을 막아놓고 있답니다. 조현병으로 발생하는 강력범죄는 인륜을 저버리고 사회적 무리가 심각하여서 범죄자를 질타의 대상으로만 모든 것을 종결하는 것보다는 그 범죄자가 지니고 있었던 조현병의 초창기의 주변과 범죄 당시의 주변을 세밀하게 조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조현병의 강력범죄를 사전에 차단시켜 놓기 위해서라도 필요하지요. 처음에는 성과가 작을지라도 조사 기록이 쌓이다 보면 실마리를 풀 수 있지는 않을까요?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확산이 일어나 있는 상황에서는 더욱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판단합니다.
조현병의 강력범죄를 빌미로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범죄들을 모두 덮어놓기 때문에 4차원 생활의 만성적인 범죄를 증가시키고 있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다니는 종교단체가 사이비 종교단체로 불리어지는 것을 싫어합니다. 한국 사회의 모든 종교단체는 저명인사의 사람들도 있고 얽혀진 사람들도 있답니다. 의학계와 국가기관에서 종사하는 사람들도 있지요. 하지만 4차원 생활의 범죄로 인하여 가정과 삶을 유린하고 망가뜨리고 있다면 피해자의 입장에서는 사이비 종교단체로 말하게 된답니다. 의학지식을 활용한 4차원 생활의 범죄를 저명인사와 또는 이들과 얽혀진 사람들, 의학계와 국가기관에서 종사하는 이들이 함께한다면 생각하기도 싫은 상황이지요. 4차원 생활의 환경 속에서 힘없는 국민들은 하소연할 곳도 없답니다. 4차원 생활의 가해의 환경에서는 자살을 해보았거나 중증의 삶으로 전락한 4차원 생활의 사람들을 동원한답니다. 4차원 생활의 도구를 사용하는 반사회적 사람들이 자살의 고통과 중증의 고통을 피해자에게 전가시켜 놓는 범죄의 상황도 빈번하지요. 그들은 자살의 고통과 중증의 고통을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할 수밖에 없고 생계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할 수밖에 없다는 환경이지요. 4차원 생활의 반사회적 사람들은 자신들이 겪었던 4차원 생활의 피해를 수십 배 수백 배 다른 피해자에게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입장의 사람들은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존재한답니다. 한국 사회는 4차원 생활에 관하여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4차원 생활의 참모습은 1%가 성직자와 강한 의지의 삶으로 선한 생활을 유지하고 사람들이든 4차원 생활자이든 도와주는 환경이었고 90%는 사이비 종교단체와 무속신앙의 가해자의 삶으로서 사람들을 유린하고 망가뜨리는 환경이라면 나머지 9%는 국가와 국민의 환경 속에서 지도자와 엘리트의 삶으로 4차원 생활의 다수의 삶은 전혀 모른 채 국가와 국민을 위하고 말하면서 살았다고 판단하게 된답니다. 4차원 생활이 사회적으로 범람한 오늘날은 사이비 종교단체의 4차원 생활이 모든 것이지요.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부조리를 알고서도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못하는 상황은 10%의 다름조차도 유지하지 못하는 것이지요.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한평생을 살았던 독립운동가와 대통령이 4차원 생활의 한국민의 삶을 알고 있었다면 오늘날의 한국 사회는 4차원 생활의 혼란은 없었을 겁니다. 어떤 독립운동가와 대통령이 4차원 생활의 이런 한심한 작태들을 알고서도 못 본 척하였겠습니까? 독립운동가와 대통령의 주변의 사람들이 잘못된 것이죠. 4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은 한심한 것입니다. 소윤섭의 팟캐스트는 이상으로 마치면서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